안녕.
이게 무슨 조합이에요?
방금 스케줄을 마친 조합.
네.
들었어요. 그러면 말이죠. 제가 이걸로 브이앱을 하려고 왔었는데
맞아요.
언니 노래 같은 거 안 틀어요?
우리 은비 언니 오늘 보스! 보스 했잖아요, 보스.
요요 보스 아니요.
만족스러운 무대 하고 왔나요?
<laughs> 저 긴장을 너무 한 거예요. 이런 유닛 무대도 처음이고 선배님들이랑 같이 하는 무대였잖아요. 또 사녹이 아니었어. 생방이었어. 계속 달달달달달 계속 외우고 계속 모니터하고 계속해서 올라갔는데 시작하자마자 틀렸네. 제가 춤추면서 진짜 많이 느꼈던 게 저희 멤버들이랑 있을 때 아 그냥 작나 보다 하고 살아갔거든요. 근데 다른 팀 멤버들이랑 같이 있으니까 진짜 작구나 라는 게 이게 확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슬펐어요.
진짜요? 어머.
연습하고 나서 현타 와가지고 나는 왜 작은 걸까? 약간 슬픈 얘긴데 근데 우리 위즈원이 좋아해줘가지고 다행이다. 채연이랑 오늘 샵을 일찍 갔는데 우리가 너무 피곤했나 봐. 계속 연습을 하니까.
네.
우리 둘 다 계속 잤거든, 샵에서. 계속 바닥에서 잤는데
이제 내가 메이크업을 받고 나왔는데 언니가 자고 있는 거야. 근데 언니가 언니 이러고 자고 있는 거야.
근데 괴롭히지 못했잖아.
그래서 나는 언니가 생각하는 줄 알았어, 처음에는. 언니가 생각하는 줄 알았어, 처음에는. 어, 언니가 무슨 생각하나 하고 딱 봐- 보고 있었는데 언니가 자는 거야. 그랬더니 어? 언니 언니 이랬더니 언니가 딱 일어나서 나한테 선생님 저 침 흘렸어요. <laughs> 죄송해요. 이러는 거야.
네.
이렇게 자고 있었는데 딱 깼는데 여기 살짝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자는데 선생님 있어 앞에. 선생님 침 흘렸는데 근데 눈을 자세히 떠보니까 채연인 거야.
채연 언니였던 거예요?
근데 침이 진짜 여기 지금 채원이 전화 왔는데? 여보세요?
언니, 사랑해요. 언니, 오늘 너무 멋있었어요.
이게 보고
안녕.
채원아!
위즈원, 위즈원, 안녕. 안녕.
아이즈원 채원이냐고. 됐나요?
이건 아이즈원 채연이야. 어, 뭐야, 채원이 또 전화 왔네? 여보세요?
언니, 아이즈원 채원?
어? <laughs> 너는 뭘로 저장했는데?
다 보고 했어요, 브이앱.
너도 뭘로 저장했는데? 너도 아이즈원 은비 언니.
저 은비 언니요.
나도.
아직도 안 바꾸셨어요? 언니, 전 처음부터 은비 언니였어요.
아, 진짜?
알았어요. 일단 끊어요.
삐졌어.
네.
어어. 이제 댓글 진짜 봐야겠다. 가르마 정갈하시네. 가르마? <laughs> 머리 색깔이 밝다 보니까 가르마가 잘 보이네요. 이번에 유닛 연습하면서 다 친해졌거든요, 지금은.
네.
음. 그리고 유아가 근데 제가 동갑인지 몰랐대요. 저 어리게 봤대요. 진짜 유진이 표정 보여주고 싶다. 아, 우리 위즈원이랑 소통을 지금까지 안 하면서. 어, 뭐지? 오른쪽 뺨을 찌르는 동안 왼쪽 눈을 감을 수 없는 거 알고 계세요?
세 가지. 마그네슘 부족하세요?
저 뜨개질이에요, 위즈원.
네, 내가 보여드릴까?
보이시나요?
와우.
응.
하나만 뚫어도.
근데 유진아, 여기가 추운데?
쓰면 아마 될 것 같아. 네? 언니 패션은 <laughs> 주세요.
여긴, 여긴 따뜻한데 여기가 추워.
이걸 하나하나를 코라고 하거든요.
응.
처음에 영상을 봤는데 막 열두 코밖에 안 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열두 코로
한 열다섯.
했구나.
떴는데 그러다가 너무 짧은 것 같은 거지, 여기까지 했는데. 그래서 아, 다시 풀고 열여덟 코로 했어요. 근데 열여덟 코도 지금 좀 작죠?
지금 이게 열여덟 코야? 우와.
실이 좀 얇아서 그래요, 이게.
한 스물다섯 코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코 했는데 갑자기 나코 나오고 야코 나오고.
아, 새벽, 새벽이니까.
위즈원 실패! 실패!
도코. 코, 코로 끝나는 거.
입고
아, 이거 진짜 아니다.
아, 이거는 진짜 좀 심했다. 이건 진짜 난 솔직히 독고는 좀 웃겼어.
솔직히 이거 진짜 아니다. 내가 코한.
독고 솔직히 웃겼는데 자존심상 웃을 수 없었어.
와, 진짜 이거 아니다.
죄송합니다.
로코코.
<laughs> 아, 짜증나.
<laughs> 짜증나 진짜.
몰라? 로코코코.
그들만의 뭐 유머 코드가 있는 거예요?
아니지, 시연아. 이거는 라임이라고 하는 건데 뭐가 아주 잘 모르는 거야. 안 될 것 같아. 언니 왜 옆에서 웃고 계세요? <laughs> 위즈원, 오늘 이렇게 위즈원이랑 소통을 잘 못하고 저희끼리만 소통을 했는데 다음에는 위즈원이랑 소통을 하러 올게요. 위즈원
잘 자요. 안녕. 깜짝이야.
그 제가 인내에서 브이앱을 할 거예요. 예나랑 민주랑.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우리의 인내가 어디까지인가?
인내
진짜 화내지 말. 아니 언니 그런 거 해봐요.
화내면 안 돼, 그럼.
데시벨 측정기 이런 거 해놓고.
어, 재밌겠다.
아, 그 예나 언니 애플워치 받았던데 애플워치에 막 데시벨 체, 체, 그 재, 재는 거 있거든요.
어.
그래서 막 몇 데시벨 넘지 않기 이런 거 해봐봐요.
뿅망치 준비해서?
인내 연습하면서. 예나 언니 무조건 걸릴걸요?
맛있는 거 사줘요.
그래서 뿅망치 해- 준비해가지고 막 이런 딱딱한 것들 막 좀 뭔가 준비해서.
아니면 배민 시켜놓고 만나서 결제하게 하고 넘는 사람이 가서 카드로 결제하기 뭐 이런 거.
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